자, 먼저 97번 문제인데 x에 대한 다항식 x4제곱 플러스 px의 제곱 플러스 q를 x-2 x제곱 마이너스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뭐래요? 나머지가 0이다 그랬어.
0.
그 나머지가 0이라는 것은 요 뒤에 몫은 있겠지, 맞지? 그러면 봐봐. 이게 무슨 말이냐면 x4제곱 플러스 px 플러스 q를 x-2 x제곱 마이너스 3 그다음에 qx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야. 그다음에 나머지는 없어, 맞지? 그러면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, 자, 첫 번째 인수분해된 형태죠, 사실은. 맞아? 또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야? x에다가 얼마 집어넣으면 0이 된다는 거야?
2.
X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 요 자체가 0이 된다는 거 아니야? 맞아? 자, 그 다음에 그러니까 얘는 x에 대한 항등식이라서 그런 거죠. 자, 두 번째. 또 여기에는 뭘 대입하면 또 0이 될까? 제곱해서 얼마가 돼야 돼?
3.
3이 돼야 되네? 그럼 x에다가 얼마 넣을 수 있을까?
루트 3.
아, 루트 3도 넣을 수는 있네. 그치? 루트 3도 넣을 수는 있어. 그럼 만약 얘를 정 모르겠어. 정 모르겠으면, 근데 힌트는 알아. X에 2 집어넣었을 때 0이 돼. 그럼 x에 2 집어넣어봐. X에 2 집어넣으면 x에다가 2 대입하면 어떻게 돼? 2를 4번 곱하면 16이지. 16 플러스 2p 플러스 q는 0 해서 요식 하나 나오겠지. 그 다음에 루트 3 집어넣어서 얘가 0이 돼. 맞아, 맞아. 그럼 루트 3도 집어넣어봐. 이거 제곱이죠. 어쩐지 이상하더라. 자, 루트 3 집어넣어도 되고 마이너스 루트 3 집어넣어도 된다는 거 알겠어? 이 말 이해돼?
네, 루트 3이랑
자, x제곱이 3이면, x제곱이 만약 3이면 이렇게 해도 되지. 꼭 루트를 안 써도 되지. 루트를 모르겠다 치더라도 x제곱이 3이면 이거 0 돼, 안 돼?
0.
맞잖아. 그러면 x제곱이 3이면 x4제곱은 얼마겠니? x제곱을 두 번 곱했으니까 9겠지.
9.
그럼 그렇게 해도 된다 이 말이지. 그럼 봐봐, 여기 9 맞아? 여기 x제곱에다가 3을 대입했어. 그럼 x4제곱은 9잖아. 9 플러스 x제곱은 3이었잖아. 그럼 3p 플러스 q는 0이에요. 그러면 p와 q에 대한 연립방정식 생겼어, 안 생겼어? 생겼잖아.
생겼어.
자, 얘가 1번씩, 얘가 2번씩 그러면요, 2번에서 우리 1번을 뺍시다. 여기서 여기 빼자고.
여기서 얘를 빼보자. 여기서 여기를 빼면 얼마예요? 9에서 16을 빼봐. 얼마?
마이너스 7.
마이너스 7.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빼면
선생님, 저 P, 2P가 아니라 제곱 뺀 거라서 4P 아니에요?
P. 어? 아, 아까 이거 잘못 썼을 때 썼구나.
네.
그러면 다시 합시다, 여기. 아, 역시. 이거 공부하더니 좀 많이 좋아졌어요. 오, 발전이 좋은데. 그러면 위에서 아래를 뺄게요, 그냥. 됐나요? 자, 여기서 16에서 9 빼봐 얼마? 7. 플러스 P는 0 맞아, 안 맞아? 그럼 P는 얼마? 마이너스 7. P 마이너스 7이니까 여기다 넣자. 그러면 마이너스 7 여기다 대입하면 얼마예요? 마이너스 7 여기다 대입하면 9 마이너스 7, 3, 21 플러스 Q는 0이에요. 이렇게 되겠지. 얘랑 얘랑 계산하면 얼마? 12 플러스 마이너스 12 플러스 Q 맞아 안 맞아? 맞아. 그러면 Q는 얼마? Q는 12. 그럼 P 플러스 Q는 얼마? 하기 싫어? 둘이 더하면 얼마?
5요.
맞지? 요렇게 해도 되고, 하나 더 굳이 얘기한다면 또 난 잘 모르겠어. 뭐 그러면 요렇게 해도 되죠. 여기에다가 지금 4차식이니까 여기다가 그 다음에 4차항의 계수가 지금 1이잖아, 맞지? 그러면 x 플러스 k로 두고 저걸 또 기억을 못할 수도 있잖아, 맞지? 이렇게 했을 때 지금 세제곱의 계수가 존재해, 존재하지 않아? 세제곱이 존재하지 않잖아. 그치? x는 여러 개 나올 테니까 x 세제곱을 찾으려면 여기서 x 뽑고 여기서 x 뽑고 k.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? 자, 두 번째 풀이법 봐봐. 요것도 알면 좋아. 여기서 x 뽑고 여기서 x제곱 뽑고 여기서 k 뽑으면 kx 세제곱이 되지. 그 다음에 여기서 마이너스 2 뽑고 여기서 x제곱 뽑고 여기서 x 뽑아도 x 세제곱이 나오지. 그러면 여기서는 마이너스 2 x 세제곱이 된다고. 맞아? 둘이 더했을 때 x 세제곱은 없어야 되잖아. 0이 돼야 되잖아. 그럼 k 값 알 수 있어 없어? K 값 알 수 있죠? K 값 얼마겠어요?
2요.
2가 되겠지.
K 값이 이렇게 2가 되겠지. 그러면 봐봐. Q 구한다고 쳐봐. 상수니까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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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곱한 거 아니에요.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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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곱하면 플러스 12 맞아 안 맞아? 플러스 12 나오고 x제곱 구하려면 또 따로따로 또 곱해서 또 x제곱도 구할 수도 있는 거지. 그러니까 뭔 말하는지 알겠어요? 그래서 요런 방법도 있을 수 있다. 이거야. 그러니까 방법은 다양하게 알고 있으라고. 되십니까?